화성 서신면 전원주택 시공 유럽 휴양지 스타일은 어떠세요? 전원주택 어떤 디자인이 오래 봐도 질리지 않고 괜찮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외관은 질리지 않을 만큼 세련되고 내부는 가족이 편안히 쉴 수 있는 여유로움을 담은 공간, 유럽 휴양지 스타일의 지중해풍 주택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저희는 지난 이십오 년간 이백 채가 넘는 단독주택을 설계하고 시공하며 경험과 노하우를 차곡차곡 쌓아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단독주택 시공 부문 소비자 만족도 일 위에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원주택 라이프 일 호로 표지 모델로도 소개된 건축업체입니다. 오늘은 주택 양식 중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지중해풍 주택이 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중해풍 주택 왜 특별할까요? 지중해 건축 양식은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같은 지중해 연안 국가들에서 시작된 스타일이에요. 햇빛이 강렬한 기후에서 발전한 만큼 하얀 외벽과 테라코타 지붕, 넓은 창문과 테라스가 조화롭게 설계된 것이 특징이죠. 국내에서도 이 스타일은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저희 위드제이하우스는 이 전통적인 건축 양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한국 주거 환경에도 잘 어울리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 특징. 하나, 하얀 외벽, 깔끔함 그 자체. 지중해풍 주택의 상징인 하얀 외벽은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스타코 플렉스 마감은 햇빛을 부드럽게 반사해 실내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해주고 관리도 편리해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처음에 깨끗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디자인입니다. 둘, 따뜻한 느낌을 주는 테라코타 지붕. 붉은 주황빛 테라코타 기와는 지중해풍 주택의 대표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햇빛 아래에서 따뜻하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 지붕은 단열 효과도 뛰어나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셋, 아치형 창문. 아치형 창문은 집 안과 밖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넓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빛은 실내를 더욱 아늑하고 밝게 만들어주고 창문 너머 보이는 풍경은 집을 한층 더 특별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내부 공간의 특징. 하나, 따뜻하고 환한 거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만나는 거실은 넓은 창문 덕분에 자연광이 가득 들어옵니다. 스타코 벽과 나무 마루가 어우러져 아늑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혼자 여유를 즐기기에도 완벽한 공간입니다. 둘, 편리한 주방과 다이닝 공간. 주방은 요리할 때 동선이 편리하도록 설계됩니다. 식사 공간은 테라스와 자연스럽게 연결돼 있어 날씨 좋은 날에는 문을 열어 바깥 공기를 느끼며 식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모이거나 손님들을 초대해도 손색이 없는 공간이에요. 셋, 아늑한 테라스와 여유로운 파티오. 테라스는 햇살을 받으며 커피를 마시기에 좋고 파티오는 간단히 휴식을 취하거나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좋은 공간입니다. 어떤 날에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면서도 충분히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지중해풍 전원주택에서의 하루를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테라스로 나가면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커피잔에서 은은한 향이 올라오고 부는 바람이 살짝 스쳐 지나가는 순간이 참 좋죠. 오늘은 뭘 할까? 잠깐 멍하니 생각에 잠기는 이 시간이 하루를 시작하기 딱 좋습니다. 이런 여유가 하루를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점심쯤 되면 아이들은 마당에서 뛰어놀며 신이 나고 어른들은 테이블에 둘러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소리가 이어집니다. 저녁이 되면 노을빛이 아치형 창문을 통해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거실에 조명이 켜지면서 하루가 차분하게 마무리되고 가족들이 소파에 둘러앉아 하루 동안 있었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런 따뜻한 순간들 정말 오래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 오늘은 지중해풍 전원주택의 매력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사진과 글만으로는 이 집의 매력을 모두 전하기에 한계가 있죠. 직접 보시면 왜 많은 분들이 지중해풍 주택을 꿈꾸는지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위드제이하우스에서 건축했던 지중해풍 주택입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따뜻한 지중해 스타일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모던 스타일부터 고급스러운 클래식까지 고객님의 취향을 담아내는 맞춤형 주택을 설계 및 시공하고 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